담보로 잡을 건물이 없는데 대출이 될까요? 의지도 있고 성실함도 자신 있는데 은행에선 아파트나 상가 담보를 요구하네요.
재단은 사장님의 사업성과 신용을 담보로 삼습니다. 부동산이 없어도 걱정 마세요.
오픈한 지 한 달, 아직 매출 신고를 안 했어요. 보증 신청 가능할까요? 이제 막 개업해서 돈 나갈 일이 많네요. 운영 자금은 급한데 보증 지원이 가능할까요?
매출 신고를 아직 하지 않아도 매출 영수증 내역을 증빙할 수 있으면 현장 실사를 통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비싼 이자 때문에 남는 게 없어요. 방법이 없을까요? 코로나 때 급해서 받은 고금리 대출, 이자 갚느라 남는 게 없어요. 낮은 이자로 갈아탈 방법 없을까요?
재단을 통해 보증받으신 대출건에 한하여 가능합니다. 저금리 대환 보증으로 사장님의 숨통을 틔워드립니다.
신용 점수가 낮은데 저도 가능할까요? 과거 사정으로 신용 점수가 낮아졌어요. 은행 문턱을 넘기 힘든데 도움받을 수 있나요?
연체나 체납 중이 아니라면 기회는 있습니다. 충북신용보증재단은 도내 모든 소상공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